새로운 집으로 이사온 한 여성. 잠시 후 옷장에 옷걸이를 한 개 걸고 문을 닫은 여성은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되는데요. 이윽고 옷장 문을 열어보니 옷걸이가 두 개로 늘어나 있었죠. 다시 한번 문을 닫고 열어보자 이번엔 네 개가 된 옷걸이. 혹시나 싶어 주변에 있는 인형을 넣어보는 그녀. 마찬가지로 옷장의 문을 한번 닫을수록 인형은 한 개에서 두 개, 두 개에서 네 개로 늘어났죠. 엄청난 발견을 한 그녀는 매일 저녁마다 남자 구실을 반밖에 하지 못하는 남편을 급히 부르는데요.
David? I want to try something.
영문도 모른 채 남편은 옷장에 들어가는데 잠시 후 감쪽같이 사라진 남편. 아무리 문을 열고 닫아봐도 옷장 속엔 아무것도 없었죠. 돌아오지 않는 남편을 찾기 위해 그녀는 직접 옷장의 비밀을 풀어보기로 합니다. 누군가 지나가는 소리를 들은 그녀는 섬뜩함에 얼른 나와보는데 이윽고 여성은 자신과 똑 닮은 도플갱어를 마주하는데요. 그리고 잠시 후 쓰러져 있는 남편을 발견한 그녀. 그때 그녀는 또 다른 남편에게 급습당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